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두킹입니다. 오늘은 최대 삼 인까지 멀티가 가능한 재밌는 턴제 알피지 준비했습니다. 뭐 하다보면 조금 화날 수도 있지만 한번 보시죠. 채널 고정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포더킹입니다. 출시일은 이천십팔 년이고 현재 스팀, 닌텐도 스위치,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에픽게임즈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만 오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할인 소식은 각 플랫폼마다 다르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참고할 사항은 스팀과 에픽게임즈는 서로 멀티가 되지만 다른 플랫폼들은 크로스가 안 된다고 합니다. 처음 게임을 실행에 들어가 보면 티알피지를 피씨로 옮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혼자 플레이할 수 있는 솔로와 최대 삼 인이 함께 할 수 있는 온라인 모드가 준비되어 있고, 온라인 모드에서 이 인으로도 게임이 가능하니 굳이 삼 인을 모을 필요는 없습니다. 티알피지스럽게 다양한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무려 일곱 가지 시나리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섯 가지 시나리오는 본편만 있으면 플레이 가능하고, 사라진 문명이란 시나리오는 디엘씨가 필요한데 가격은 육천오백 원입니다. 로그라이크와 턴제 알피지 섞어서 만든 게임으로 보드게임판 같은 맵에 최대 삼 인의 캐릭터 조작하여 시나리오별 스토리를 진행해 나가면 됩니다. 난이도는 견습생, 장인, 마스터 순으로 있고 장인이 보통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클래스가 있는데요. 총 열세 개의 클래스가 있으며 기본 클래스로 대장장이, 사냥꾼, 학자, 음악가를 제공하고 그 외의 클래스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해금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마다 주력 스탯과 고유한 패시브가 다른데, 대장장이는 방패를 장착 중일 때 일정 확률로 적의 공격을 막아내고, 사냥꾼은 크리티컬 샷으로 적을 한방에 처리하며, 음악가는 느슨해진 여러분의 게임 플레이에 긴장감을 더해줍니다.
아, 미쳤나봐.
앗! 실패. 알피지답게 전투와 퀘스트를 통해 레벨업을 하고 돈과 무기를 드랍해 마을 상점이나 야시장에서 다양한 무기와 아이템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장비 맞추는 재미도 쏠쏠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게임을 할 때 모든 행동은 확률로 결정됩니다. 이동부터 퀘스트, 다양한 이벤트와 전투까지 모두 확률로 결정되죠. 하지만 집중력이란 걸 쓰면 판정 슬롯 하나를 성공으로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집중력이 없다면 기도나 하십시오. 살려달라고요.
아, 미쳤나봐.
아, 미쳤나봐.
턴제 게임인 만큼 이동거리는 생명과도 같습니다. 이동은 기본적으로 슬롯 두 칸이 확정이고 나머지 슬롯은 날씨와 시간대 등 여러가지의 영향을 받습니다. 장비나 성소를 통해 이동 슬롯을 늘릴 수 있으니 걱정하지는 마세요. 몬스터는 맵 타일에 랜덤으로 배치가 되고 턴이 돌아갈 때마다 몬스터들의 위치가 바뀔 수 있습니다. 몬스터가 있는 타일에 캐릭터가 위치하면 전투, 기습, 회피, 퇴각 네 가지 선택지가 나오는데, 전투와 기습을 선택하면 전투 화면으로 바뀌게 되고 회피 역시 실패하면 전투를 해야 합니다. 퇴각만이 확실한 전투 회피 방법이죠. 전투는 턴제 방식으로 속도가 가장 빠른 캐릭터부터 진행하고 무기마다 슬롯 개수와 쓸 수 있는 기술이 다릅니다. 공격이나 버프, 디버프를 사용할 때 슬롯마다 확률이 적용되어 해당 무기에 그려져 있는 능력치와 캐릭터의 능력치가 같고 높을수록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모든 슬롯이 성공해야 무기 최대 피해량이 들어가고 실패 슬롯 비율만큼 공격력이 낮아집니다. 모든 슬롯을 실패하면 당연히 공격에 실패합니다.
아우, 제발.
전투 중 사망하면 상단에 보이는 생명을 하나 지불하는 것으로 부활이 가능하고 그 외에 성소의 축복이나 이벤트 등 여러 방법으로 부활이 가능합니다.
만약 모든 캐릭터가 사망했을 때는 그대로 해당 게임이 종료됩니다. 앞에 성소라는 것을 몇 번 언급했는데 맵의 이곳저곳에 랜덤한 능력을 보유한 성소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해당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축복을 받을 수 있고 해당 성소의 능력과 생명을 지불하지 않고 일 회 자동 부활이 가능합니다. 단 성소에 의한 자동 부활은 부활과 함께 성소 능력도 함께 소멸합니다. 맵 상단에는 타임라인이 있고 낮과 밤을 알 수 있으며 중요한 이벤트 시간을 알려줍니다. 이 타임라인에 Scourge와 카오스라는 플레이어 죽으라고 만든 이벤트를 볼 수 있는데 Scourge는 맵의 특정 지역에 등장하는 토벌 대상으로 상당히 강하고 맵 전체에 디버프를 가져옵니다. 그냥 냅두면 진행하는데 방해되니 토벌에서 아이템을 얻거나 이로운 이벤트를 통해 봉인할 수 있습니다.
음, 야, 이 뭐야?
카오스는 총 삼 단계까지 있는데 단계별로 모든 적의 생명력을 상승시키고 맵 곳곳에 카오스 블록을 생성시킵니다. 삼 단계부터는 턴 종류마다 십의 데미지와 카오스 비스트가 나오는데 어, 이쯤 되면 게임을 다시 시작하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카오스도 퀘스트나 이벤트를 통해 지울 수 있습니다.
으아, 그래 성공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이야기책이라는 걸 얻을 수 있는데 포더킹 메인 화면의 로어 상점에서 캐릭터와 무기, 각종 이벤트 등장과 코스튬 등 다양한 상품을 교환해서 플레이할 때 등장시킬 수 있습니다. 포더킹의 장점은 다양한 클래스와 장비, 그리고 일곱 가지나 준비되어 있는 시나리오들, 다회차를 해야 할 충분한 목적과 동기가 있다는 점입니다. 혼자 플레이도 재밌고 친구들과 플레이하기도 좋은데 볼륨 또한 빵빵하니 보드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단점으로는 운빨 요소가 너무 크게 작용한다는 건데 게임 시스템적으로 운빨을 최소화해주는 장치가 있지만 그럼에도 확률을 기반으로 게임이 돌아가기 때문에 엑스컴이나 닥던 같은 턴제 운빨 게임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하진 않습니다.
억까야 이거 진짜.
마지막으로 한글화가 되어 있긴 한데 번역기 수준의 한글화라 오역 수정 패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나온 지 사 년이나 지난 게임이지만 취향만 맞다면 충분히 오랜 시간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운빨을 시험해보고 싶다면 이 게임 어떠신가요? 포더킹이었습니다.